예, 오늘 시간에는 광야의 시온산에서 세상을 다스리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시온을 향해서 나올 때 그 광야의 시온산에서 세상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광야의 시온산에서 세상을 다스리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온의 영광이 빛날 때 백성들이 모여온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사야 60장 4절에서 네 눈을 들어 사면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원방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개어 올 것이라. 자, 무리가 다 모여서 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들들은 원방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개어 올 것이라. 자, 이때가 바로 계시록 7장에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올 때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 올 때 그 백성들이 바로 양떼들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고 하나님께 드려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0장 7절에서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로 모여지고 느바욧의 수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자, 내 단에 올라서 기꺼이 받음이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앞에 드려지는 제물로 받아들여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때에 피를 흘려서 드려지는 제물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물들, 이 양무리, 이 수양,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로 모여지고 느바욧의 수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또 이사야 16장 1절에서 너희는 이 땅 치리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자, 너희는 이 땅 치리자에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실 때 어린 양들을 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딸 시온산으로 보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온산에 무리가 모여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내 아들들은 원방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개에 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 양들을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려질 것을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고, 바로 게달의 양무리 느바욧의 수양이 하나님의 단에 올라서 기꺼이 받음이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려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때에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이 중에는 악을 행했던 이방의 택하신 백성들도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18장 7절에서 그때 강들이 흘러나누는 나라에 장대하고 준수하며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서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자, 여기에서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 자, 강포한 이방인들이 되겠는데 그들 중에 택하신 백성들이 있습니다. 악을 행했던 이방인들 중에서 택하신 백성들, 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시온산에 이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게달의 양무리가 모여지고 느바욧의 수양이 공급이 될 때 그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서도 시온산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광야의 시온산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실 때, 그래서 그 양무리들이 공급이 되어서 하나님의 단에 올라서 기꺼이 받음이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18편 27절에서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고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빛을 비추실 때 밧줄로 절기제물을 제단뿔에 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게달의 양무리는 모여지고 느바욧의 수양은 공급이 되고 하나님의 단에 올라서 기꺼이 받음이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제단에 올라서, 하나님의 단에 올라서 기꺼이 받음이 된다는 것. 이때 바로 밧줄로 절기제물을 제단 뿔에 매라는 이 말씀이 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단 뿔에 매어서 희생이 되었는데 피를 흘려서 번제로 또 여러 가지 제사로 희생이 되었는데, 자, 이때의 제사는 피를 흘리는 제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때의 절기제물은 피를 흘려서 희생하는 제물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함으로 산 제물이 드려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밧줄로 절기제물을 제단 뿔에 매라고 말씀을 하고 있을 때 이 제물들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물. 로마서 12장 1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절기제물을 제단 뿔에 매라는 이 말씀, 밧줄로 절기제물을 제단 뿔에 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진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단에 올라서 기꺼이 받음이 된다고 이사야서 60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밧줄로 절기제물을 제단 뿔에 매라는 이 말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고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실 때 밧줄로 그 제물을 제단 뿔에 매라는 이 말씀. 그래서 로마서 6장 19절에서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자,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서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 아브라함에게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바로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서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살아서 영생에 이르게 되고 그 복된 자리에서 환난 날에 기쁨의 소리, 구원의 소리를 바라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